정부가 내년도 최저임금을 놓고 심의 중인 가운데 지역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이 최저임금이 인상되면 고용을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. 줄일 수 있는 건 인건비뿐이라는 게 경제계의 하소연이지만 적어도 물가 상승률 보다는 올라야 한다는 노동계 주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. 류제일 기자입니다.
대전의 한 중소기업, 코로나 사태와 함께 지난해부터 매출은 감소하고 직원 수는 3분의 2로 줄었습니다. 업체 측은 원자재 가격은 대폭 올랐지만 매출은 감소하고 전기료나 세금 감면도 없는 상황에서 인건비만 줄었다고 말합니다. 이 상황에서 내년도 최저임금마저 오른다면 부족한 직원의 충원은커녕 인력을 더 줄일 수 있다고 밝힙니다.
매출은 감소하고 원자재 값은 상승했는데 최저임금을 또 올린다면은 인건비를 줄이거나 인원을 충원하지 못하는 지금보다 더 힘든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.
정부가 내년도 최저임금을 심의 중인 가운데 중소기업 중앙회가 대전, 세종, 충남의 165개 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내놓았습니다. 최저임금이 인상될 경우 41%가 고용 감축 의사를 밝혔습니다. 내년도 최저임금에 대해 전체 67.2%가 동결 또는 삭감해야 한다고 답했고 3% 이내 인상도 32.1%였습니다. 여기에 50인 미만 사업장에 7월부터 적용 예정인 주 52시간제에 대해 57%가 아직 여건이 안 된다며 월 단위, 연 단위 추가 연장 근로를 노사 합의로 할 수 있게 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.
우리 지역 중소기업들은 경영난이 심각하여 내년도 최저임금 동결을 희망하고 있고 주 50시간제와 관련하여는 특별연장 근로를 허용하는 등의 현실적인 지원을 강력히 요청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노동계에선 최저임금이 지난 2년간 역대 최악의 인상률을 보여 가정경제가 피폐해졌다며 지난해 요구액인 10,770원보다 높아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 이 경우 23% 이상 인상해야 합니다.
저임금 노동자들의 임금이 상당히 이제 타격을 받은 상황이고 올해 최저임금을 대폭 인상을 요구하고 임기 내에 공약을 이행을 할 것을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.
고용이 줄어 노동자가 피해를 볼 거라는 기업들과 급등한 물가에 최소한의 생계비를 보장해야 한다는 노동계. 이 사이에서 정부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TJB 류재일입니다.